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건 뭐같이 보이나요? 맞아요. 방패예요. 옛날에 기사들이 실제로 쓰던 방패와 똑같이 생긴 방패죠. 자, 한번 살펴볼까요? 빨간색 방패부터 볼까요? 자, 멋있게 생겼죠? 여기도 금색 방패. 정말 멋있죠? 자, 이번에 방패는 저번에 선생님이 접었던 칼과 함께 칼과 방패를 들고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바로 방패 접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합니다. 자, 선생님은 금색 무늬가 있는 방패를 접을 거라서 금색 색종이를 가져왔어요. 여러분들은 금색 색종이가 없다면 주변에 있는 원하는 색의 색종이로 접으면 돼요. 자, 먼저 금색이 아래로 가도록 놓을게요. 그리고 네모 접기를 옆으로 해줍니다. 옆으로 딱 맞춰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이번에 네모 접기는 옆으로 한 번만 해줄 거예요. 딱 맞춰서 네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 됐나요? 됐으면 펴주세요. 자, 펴면 이렇게 가운데 줄이 생겼죠? 자, 이 줄을 향해서 이쪽과 이쪽을 가운데로 모아줄 거예요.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자, 세모 접기를 딱 맞게 해야 가운데에서 세모가 만나게 돼요. 그리고 예쁜 방패도 완성되니까 잘 맞춰서 접어보세요. 자, 밑에를 했으면 이번에 위에를 접어줍니다. 가운데를 향해서 접으면 이렇게 가운데서 딱 만나죠? 안 만나면 잘못 접은 거예요. 나는 안 만난다 하는 친구 있으면 잘 맞춰서 다시 접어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가운데서 딱 만나고 양쪽 끝이 접어졌어요. 그럼 이번에는 뒤집어 볼게요. 그대로 이렇게 뒤집어 봅니다. 자, 뒤집으면 역시 가운데 선이 있죠? 여기도 여기 뾰족한 끝과 여기 뾰족한 끝을 가운데로 모아줄 거예요. 똑같아요. 이렇게 세모 접기로 가운데로 모아줍시다. 가운데 선 따라서 모아야겠죠? 자, 이렇게 선에 딱 맞춰서 접어주면 가운데로 왔고 위에도 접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에서 딱 만나죠? 딱 만나는 곳에서 잡고 접어주세요. 그러면 예쁜 세모 접기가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여기 끝과 여기 끝을 가운데로 반씩 세모 접기 해줄 거예요. 자, 세모 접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여기 선이 딱 일자로 맞게 해야겠죠? 선에 딱 맞게 해서 맞추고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쪽도 해볼게요. 이쪽을 향해서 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세모 접기를 반만 해주세요. 자, 됐나요? 됐으면 이번엔 펴줘 볼게요. 세모 접기 한 곳만 이렇게 펴주면 여기 양옆으로 선이 생겼죠? 자, 이번에는 여기 선을 향해서 끝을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선 쪽으로 끝을 맞춰서 접어줄 건데 역시 가운데 일자선은 맞춰야겠죠? 일자선 맞춰서 딱 맞게 작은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됐으면 이쪽도 접을게요. 여기 선을 향해서 작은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딱 맞게 접었습니다. 자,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여기 위에 끝이 밑으로 내려오도록 접을 건데 어디 선을 기준으로 접냐? 여기 뾰족한 곳 보이죠? 여기 뾰족한 곳 보이죠? 요렇게 요만큼만 접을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봅시다. 요렇게 여기 끝을 딱 기준 삼아서 끝을 요렇게 딱 맞게 밑으로 내리면서 맞춰서 접어봅시다. 자, 접을 땐 역시 여기 일자선이 맞아야 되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야 예쁜 방패가 돼요. 일자선을 딱 맞춰서 잡은 다음에 자, 꾹꾹 눌러서 접어볼까요? 자, 여러분도 다 접어봤나요? 접으면 신기한 일이 생기죠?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딱 맞게 되죠? 자, 그래야 잘 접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거의 다 됐어요. 이제는 우리 양옆이, 양옆이 가운데 선과 만나도록 요렇게, 요렇게 반씩 접어줄 거예요.
자, 가운데로 오도록 이렇게 반 접어줍시다. 가운데와 딱 만나도록 예쁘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됐으면 이쪽도 가운데로 접을게요. 이렇게 접어볼까요? 가운데에 딱 맞춰서 접어봅시다. 자, 이제 방패 모양이 거의 완성됐죠? 이제 마지막으로 뒤집어 봅시다. 짜자잔! 어때요? 멋진 방패 완성! 자, 여러분도 선생님 따라서 잘 완성했나요? 자, 선생님은 딱 맞게 접어서 여기가 가운데가 잘 안 뜨는데 여러분들은 여기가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많이 벌어지는 친구는 여기에 풀칠을 해도 돼요. 그리고 멋있는 문양을 새겨 넣어도 되고요. 자기만의 멋있는 방패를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종이접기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